너 뭔데 자신감이 넘쳐? 뭐? 대학 입학하자마자 취업했다고? 허, 조기 졸업도 할 거라고? 어? 장학금까지 받는다고? 네가? 너 뭐 돼?
응, 나 뭐 돼.
입학과 동시에 취업. 일 년 동안 실무교육, 이 학년부터 출근 시작. 졸업하면 이미 N년차 직장인.
대입과 취업을 한 번에 착!
학위대, 실무대, 경력대 다 되는 사람들의 선택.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.
안녕? 난 대학생이자 직장인이야. 학교 다니느라 바쁠 텐데 직장 다니는 게 가능하냐고? 당연히 어렵지. 않게 가능하지. 왜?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니까. 우리 과는 입학과 동시에 취업이 백 퍼센트 확정되어 이 학년 때부터 직장인으로 일과 학업을 함께하게 돼. 대학 때 배운 거 정작 취업했더니 일도 못 썼어. 요즘 애들 잘할 줄 알고 뽑아놨더니 아무것도 못하네. 요즘 보면 취업도 어렵고 고용도 어렵고 우리 세대나 회사나 나름 다 고충이 있잖아? 이렇게 대학과 취업 현장 간 생기는 격차를 해결하려고 대학들은 탄탄한 기업들과 손잡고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를 운영하게 된 거야. 이게 바로 요즘 대학과 기업들이 바라는 현장 실무 역량을 갖춘 인재 양성 방식인 거지. 대학생인 내가 경력직 회사원? 내 대학 생활이 어떨지 궁금하지 않아? 일 학년 땐 꼭 필요한 과목을 열공하면서 현장 실습 같은 활동으로 미리 실무를 경험해볼 수 있고, 이 학년 때부턴 본격적으로 입학과 동시에 입사가 확정된 기업에 출근했어. 회사와 학교 양쪽으로 오가는 갓생살이로 공부하면서 돈도 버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건데, 어라? 국가와 기업이 내 등록금까지 지원해주네? 냉큼 지원해준 거 받았더니 헉! 조기 졸업까지 된다는 거야. 일반대, 전문대, 대학원까지도 조기 졸업 착 가능하단 말씀. 내가 또래 친구들보다 앞서 나갈 수 있는 건? 얘들아, 먼저 간다. 날 푸시해주는 우리 대학과 우리 회사가 있어서인데, 회사도 날 꽁으로 밀어주는 건 아니지. 회사에선 대학 교육과정 개발에 참여해 자신들이 원하는 맞춤형 인력을 키워내는 시간과 비용을 아끼면서 대학생 때부터 일한 영한 인재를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는 거지. 우리 과와 함께하는 회사는 산학협력 마일리지도 받을 수 있으니 학생은 물론 기업에게도 핵 이득인 거야.
우리와 같은 계약학과는 전국적으로 개설되어 있어. 지역 특성과 주력 산업에 연계된 학과들로 말이야. 우리나라 산업 경쟁력, 기업 경쟁력에 내 경쟁력까지 높여주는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. 입학과 취업, 학위와 경력, 성장과 경험을 한 번에 착! 어때? 너도 우리랑 함께 할래? 다 되는 사람들의 선택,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.